우선 오더에 이제 오더 아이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 연관이 있으니까 private 여기 추가를 좀 해줄게요. list order item 하고 order list 한 다음 one to many로 달아주시고 method i order cascade cascade type remove. 오더가 지워지면은 같이 지워지는 걸로. 그리고 Spring Boot엔 order라는 키워드가 이미 있어서 사실 order라는 클래스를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아무튼 간에 우리가 order라는 걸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결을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요거 이름을 바꾸던가 아니면 그냥 나 이거 내가 직접 order라는 거 있어도 또 만들어서 쓸 거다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이런 order라는 테이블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product order 네, 테이블을 만들 때는 product order라는 테이블로 만들겠다 라고 해주는 거예요. Import 해주시고 요거 import 할 때는 첫 번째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나 더 설정해 주셔야 될 게 있는데, 우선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application YML 있죠? 여기 밑에다가 SQL comment global reported identifiers to D E N T Y. 자, 요렇게 달아주시면 내가 저 order라는 걸, 그러니까 order뿐만 아니라 요거를 만들어서 직접 쓰겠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멤버에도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네.
자, 그 다음, 그 다음 멤버에도 cache list가 있는데, 아, cart list가 있는데 여기다 이거 복사해서 cache도 만들어줄게요.
Cache log cache log list 똑같이 이것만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되셨을까요? 되셨으면은 이제 여러분이 결제를 하잖아요. 결제를 하고 나서 성공하면은 뭐 성공한다던가 아니면 실패한다던가 그랬을 때 페이지 이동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스텀이 가능해요. 결제 페이지가. 그래서 그 커스텀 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우리가 지금 페이지가 없잖아요. Success 한 다음에 이런 로직들이 다 처리가 되면은 여기로 옮기겠다, 예, 이동하겠다 라는 건데 이것도 없고 fail도 없습니다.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건 디테일에서 우리가 그냥 슬래시 했을 때 이 payment로 가겠다가 아니라 오더가 추가됐으니까 이 디테일 페이지입니다. 오더 하고 슬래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토스에서 뭘 해주는 거냐면 이제 front 연동을 했잖아요. Backend도 뭐 그렇고 이제 토스 payment에서 해주는 거는 그런 거예요. 토스 결제를 했는지 그리고 이제 success 했을 때랑 fail 했을 때 요거를 알려줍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success 했을 때 어디로 넘어갈지, 또 fail 했을 때 어디로 넘어갈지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그것만. 자, 그래서 페이지를 일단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template에 오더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오더 파일 해가지고 order 슬래시 이제 success 아, order 다시 지우고. 이게 이상하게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파일하고 order success 점 에이치티엠엘 하나 만들고 좀 쉬운 거 홈을 좀 복사해 보겠습니다. 메인, 메인에 있는 걸 복사해서 붙여놓고 에이치 원. 자, 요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안에 성공. 어차피 나중에 이거 해야 되잖아요. 레이아웃 가져와야 되니까. 그 다음 fail. 얘는 실패. 자, 되셨으면은 컨트롤러 가서 여기도 이제 써줘야겠죠? order fail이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진짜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실행시키고. 아, 잠시만요. secret에 이거 콜론, 에, 세미콜론 붙였었는데 이거 붙이면 안 되죠? 네, 습관적으로 붙였는데. 근데 아마 디비 초기화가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아, 멤버. 로그인이 일단 돼야겠죠? 그쵸? 디비 초기화 시키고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네, create인데 이건 나중에 한번 볼게요. 왜 그런지. 로그인하고 강의 리스트 디테일 들어가서 결제 누른 다음에 토스페이로 하겠습니다. 이거 필수 체크해 주시고 이메일 쓰려면 쓰고 안 써도 되고요. 다음 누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핸드폰으로 진행 중입니다. 이게 결제가 되는 거긴 한데 실제로 돈이 빠져나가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보시면
이거
지금 테스트, 여러분 그 개발자 센터 오셔가지고 테스트 결제 내역 보시면 지금 오늘 날짜가 이렇게 찍혀 있고 성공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성공 페이지는 이건 뭐 다시 연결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음. 근데 왜 나는 성공이 안 돼?
자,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Success.
에스비아이 나는
아, refactor. 제가 이거 페이지 주소를 잘못해가지고 그런데 다시 성공 페이지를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너무
템플릿 요거를 좀 잘못 만들었습니다. 이름을.
나는 그 코스프레 아, 어, 코스프레 다른 걸로 안 돼. 이거 뭐야?
자, 요거는 success
현대화에서 이렇게
order. 아, 오더죠, 오더. 자, 다시. 근데 이게 성공 페이지를 못 간 거지 실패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오타 있는지 한번 잘 보세요. 저는 오타 때문에 지금 계속 안 된 거였는데. 됐다. 자, 성공하면은 요렇게 성공 페이지도 여러분이 직접 커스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뭐 꾸며주면 되겠죠? 우선 여기까지 하고 기세 올리겠습니다. Git add payment success
동적 패키지.
그리고 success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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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까 그 일정 응? 아, 그거 뭐 뭐, 어, 어, 어,